아, 잠만. 아, 맞다. 이거 어차피 바뀌지. 파티전템 꼈어. 방금 멸망하다가 와서. 아, 자, 처음부터. 오케이, 감사. 오케이, 감사. Holy shit, 튀어, 튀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와, 와, 진짜 burst 막 쏴서 맞추네. 와, 진짜 burst 완전 연타를 해서 맞춰. 안 뛰었고. 감사연, 아씨, 뭐. 아, 1등 해야겠다, 이 판. 오케이. 나 밟아봐, 나 밟아봐. 그니까 이거 샷발 싸움은 이기는데 그냥 burst라서 제가 막 쏴서 그렇지. 아, 그만 밟아. 짜증나. 자, 이런 거는 보조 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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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증명 없어. 아, 뒤졌다. 너희들. 너희들 죽었다. 너희들 죽었다. 너희들 죽었다. 오, shit. 자폭을 해버리네? 이런 미친. 한 명 탈주 기모띠한 부분이고. 아, 씨발. 3등 이상 병신. 왜 굳이 밟으면서까지 날 그렇게 만들어야겠냐? 아니, 직포 가지고 니들이 끼면 되지. 아, 진짜. 그런 애들 진짜 짜증나.
스나 그거 왼쪽 마우스를 누르면 스나가 싸져요. 그렇게 쓰는 거예요. 아항, 아항, 아항. 오예. 아, 김오디. 아하, 예하. 오, 아, 이제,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튀어, 튀어. 못 받겠지, 못 받겠지. 아, 봤구나. 아, 푸쿵이가 1등 하면 안 돼. 내가 1등 해야 돼. 아, 나 1등 좀 하게 놔둬봐, 얘들아. 얘들아, 나 1등 시켜주는 거 어때? 참 좋은 컨텐츠인 것 같아. 우리 다 같이 뷰레시를 1등 시켜주자. 아, 우리 다 같이 뷰레시를 1등 시켜주지 않을래? 아, 진짜. 아, 애들이 안 나와. 얘들아, 너희 어디서 싸우고 있니? 너희 어디서 싸우고 있어? 여기구나. 아, 나 스나야. 좆됐다. 나 스나라고. 나 스나야. <laughs> 마하. 아, 저거를 맞췄는데. 목 따는 건 당연히 킬이지. 아, 왜 날 죽여, 먼저. 아, 인성 봐. 굳이 나만 먼저 죽이려 해. 튀어. 와, 직구. 와, 야, 밟아봐. 밟아봐. 어. 야, 삼동아. 우리 같이 푸쿵이만 다굴하자. 어때? 야, 나, 푸쿵이만 다굴하자. 어때? 콜? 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둘인 공격하는 게 아니야. 아이, 난, 당연하지. 웨폰 마스터 스나잖아.
영국 구글. 앙 구글. 앙. 아, 어. 야, 푸쿵이 잡아, 푸쿵이 잡아, 푸쿵이 잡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아, 잡아줘. 아, 나 샷건이 필요해. 아, 푸쿵 잡아. 나이스, 기모띠 하죠. 난데 왜 날 공격해? 비켜, 비켜, 내가 도와줄게. 오케이, 나이스. 야, 삼둥아, 형 1등 시켜주지 않을래? 형 유튜브 각 좀 만들자. 아, 나 좀, 나도 돼? 나 유튜브 각 좀. 오케이. 너 이렇게 버블 파이터 뷰레 치면 나와. 아이씨, 나 밟아, 밟아, 밟아. 얘들아, 밟아, 얘들아, 나 밟아. 내 역사상 푸킹이한테 1등을 줄 수는 없어. 푸킹이한테 1등을 줄 수가. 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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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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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야, 어디야. 야, 삼둥아, 너 어디냐? 으. 아하.